괜찮아요? 힘들지 않아요? 아, 공연을 재밌게 즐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전이 가장 먼저입니다. 알겠습니까? 네! 알겠죠? 자, 다음 일 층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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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자, 다음 이 층. 와우. 자, 제일 멀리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목소리가 크십니다. 네. 자, 다음 온라인 스트리밍으로 우리 보고 계실 우리 아미 여러분들도 Hi. 네. <laughs> 아, 굉장히 뭔가 낯간지럽습니다. 네. 자, 이렇게 제이홉의 홉 온 더 스테이지가 첫 막이 올랐습니다, 여러분들. 간단하게 그래도 홉 온 더 스테이지가 왜 홉 온 더 스테이지인지 소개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렇죠? 그냥 뭔가 딱 느낌이 오시지 않나요, 여러분들? 홉 온 더 스테이지 되게 되게 심플하잖아요, 그렇죠? 그 말은 즉슨 별 의미는 없습니다, 여러분들. 그냥 제이홉이 그냥 이 무대에서 그냥 모든 것들을 다 보여드리겠다는 의미입니다.